선정한 5장을 지인분들한테 똑같이 보여주고 문제로 낼 거예요. <laughs> 이건 통키잖아요. 8초 17 걸렸습니다. 이제 슬슬 좀 꼬아서 내봐야겠다. 참고로 그리다 말았어요, 님들아. 그냥 알아서 맞춰보세요. 정답은 바쁘신 와중에 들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컨텐츠 바로 캐치마인드입니다. 하지만 그냥 하면 개쌉 노잼이기 때문에 살짝 특별하게 진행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트수분들에게 제시어를 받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그 제시어를 30초 안에 그린 뒤에 투수분들에게 공개할 겁니다. 당연히 문제를 낸 투수는 맞추면 안 되겠죠. 문제를 맞추시면은 문제별로 정답이 나오는데 걸린 시간을 제가 다 기록할 겁니다. 투수분들의 투표를 통해서 한 5장 정도를 선정할 거예요. 그리고 선정한 5장을 지인분들한테 똑같이 보여주고 문제로 낼 거예요. 만약 제 지인분이 투수보다 빨리 맞추면 제가 1점을 획득합니다. 당연히 투수보다 늦게 맞추면 전 점수를 따지 못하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5장 중에 3점 미만을 기록하면 내일 방송에서 하모니카 물고 공포게임 벌칙을 진행하게 될 겁니다. 오늘 컨텐츠 지인 대 투수 캐치마인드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30초 안에 그리고 그러고 나서 시간을 잴게. 그림판부터 키고, 그리고 빠질 수 없는 부금이 있죠. 정답 미래. <laughs> 첫 번째 문제입니다. 하나, 둘, 셋. 이거 뭐야? 얼음 아닙니다. 정답! 정답! 석비고 정답! 7초 76 걸렸습니다. 와, 이걸 7초 76 이거 어떻게 <laughs> 이걸 맞추네. 자, 다음 문제 갑니다. 하나, 둘, 셋.
나니?
이거 뭐야? 충치 아닙니다. <laughs> 발가락 아니야. 아니 왜 발가락이야? 개보린? 시린니. 뭔가 핀트를 잡고 있는데? 이가탄 정답! 36초 55 걸렸습니다. 왜 이가탄이? <laughs> 아니 이가 실이잖아. 다시 갑니다. 다시 이거 어떻게 그리지? 조졌다. 야, 페인트통 엎었어. <laughs> 시작. 이거 뭐야? 짬뽕 정답. 짬뽕 정답입니다. 홍합이야 설마? 저 홍합인데. 6초 98 걸렸습니다. 자, 이번 문제도 갑니다. 발사! 디그님 고추 잠자리 정답! 자, 7초 61 걸렸습니다. 뭔가 흉하다고? <laughs> 아니 뭐가 흉해. 고추만 보였다고? 날개를 봐, 날개를. 자, 고추 잠자리 7초 61. 와, 이거 개빠른데? 자, 이번에는 이거 어떡하지? <laughs> 미안해. 일단 미안해. 지금부터 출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자, 맞춰주세요. 씨름 정답! 에? 뭐야 이게 씨름으로 바로 보여? 8초 17 걸렸습니다. 저 씨름 선출인데 이거 <laughs> 씨름에 대한 모욕입니다. 오케이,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작. 하이큐 정답! <laughs> 야, 이거 하이큐인지 보고 맞추는 사람들도 미친 거 아니냐? <laughs> 이건 동키잖아요. 이거 혼나야 돼? 달게 받겠습니다.
이번에는 이건 너무 공들여서 그리고 싶지가 않아가지고 준비 시작.
뭔 소리지?
안녕하세요.
훈이 정답. 훈발롬도 정답으로 인정하겠습니다. 근데 훈이가 제일 빨랐기 때문에. 우고 나와!
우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시작. 인스타 정답. 4초 24 걸렸어요. <laughs> 존나 빨리 맞췄어요. 아니 신발 내가 그릴 때는 한 40초 걸릴 거라 생각하거든? 근데 이 사람들은 4초 만에 맞춰. 이게 어딜 봐서 인스타야. 유튜버가 손톱 네일아트 100겹 쌓기 챌린지 한 건데 이게 어떻게 인스타지?
어려운 걸 내주셔요.
어려운 걸 내달라고요? 이제 슬슬 좀 꼬아서 내봐야겠다. 어 뭐야, 벌써 30초 다 됐어. 이거 참고로 그리다 말았어요 님들아. 그냥 알아서 맞춰보세요. 시작.
Damn, son, where'd you find this?
와 진짜 개소름. 와 미쳤다. 와 돌았다. 아니 시리얼이 나오는 게 정상 아니야? 7초 88. 저 무슨 속기 사세요? 끝. 5초 만에 다 그렸고요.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준비 시작. 자, 아직까지 안 나오고 있어요. <laughs> 너희들 뭘 똥이야. 1분 다 돼가니까 힌트 하나 드리면은 먹는 거예요. 먹는 거. 도토리묵 정답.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도토리묵 1분 4초 31 걸렸습니다. 1분 4초 3일 걸렸어요. 도토리묵으로 <laughs> 때리고 싶어진다고? 자, 이번에도 문제 나갈게요. 하나, 둘, 셋. 무한도전 정답! 6초 37 걸렸습니다. 근데 신기하지? 내 그림이 그래. 보면 뭔진 알아. 근데 존나 못 그렸어. 아무리 봐도 우고 푸시업인데. <laughs> 우고 푸시업. 아, 푸시업 중이야? 이거 팔고. <laughs> 아, 어깨 존나 넓네. 자, 또 나갑니다. 어? 이거 어떻게 그리는 거더라? 아, 모르겠다. 알아서 맞추겠지. 개같이 그려도 그냥 맞추더라고. 띵. 이건 뭘까요? 벽쿵 아니고요. 고무고무 아니고요. 우고빔 <laughs> 아니고요.
뭔 소리지?
헤드샷 아니고요. 힌트 드리면은 어떤 행위입니다. 그렇게 말하니까 더 모르겠다고? 머리채 잡기 아니고요. 800의 정답! 800의 정답. 1분 36초 39 걸렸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모든 문제들이 다 끝이 났고요. 5개 뽑아야 됩니다.
1시간 후.
오케이. 그러면은 자, 여러분들의 포메이션이 완성됐습니다.
우고,
일단 첫 번째 주자 이가탄 갑니다. 일단 이가탄이 제일 만만해. 이가탄 못 맞추면 가망이 없다. 아, 참고로 묘밈님이라는 스트리머분께서 맞춰주실 거예요. 묘밈님 안녕하세요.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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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어요.
최대한 빠르게 이 그림이 뭔지 맞추셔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어? <laughs> 정답, 지구온난화.
아닙니다.
아!
계속 할 수 있어. 계속 할 수 있어요.
잇몸?
이건 틀렸습니다.
이게 뭐지? 치통?
치통 아닙니다.
이게 뭐지?
다 시간이 다 경과되었습니다.
어.
정답은 이가탄이었습니다.
<laughs> 선생님!
아, 근데 트수분들은 30초 만에 맞췄어요.
이가탄이라고요?
<laughs> 네.
아니, 어떻게 이가탄이요? 설명 좀 들어봅시다.
자, 이가 시리고 먹는 약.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 다음은 마에님이 맞추실 거예요. 아, 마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고님.
그림을 하나 보여드릴 텐데 그게 뭔지 맞춰주시면 되거든요.
남? 아, 오케이.
그 혹시 캐치마인드 좀 하세요?
어,
그 맞추는 걸 잘 맞추세요?
어쩌다 운 좋으면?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국밥.
땡 땡 땡 땡.
<laughs> 뭐야, 단무지?
자, <laughs> 일단 시간은 다 경과됐는데 한번 맞춰보세요.
뭐야, 이게? 유튜브?
<laughs> 정답!
아니, 유튜브 로고를 넣어야지.
그게 투수들이 너무 빠르게 맞춰서 일부러 난해하게 하려고 이렇게 막 그린 거거든요? 근데 투수들이 이거를 보고 유튜브라고 7초 만에 맞췄어요.
응. 그 사람 대단하네. 저희 채팅창에서 아싸가 나왔는데요.
아싸요?
<laughs> 혼밥하는 아싸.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 됐다. 야, 페페 승승승 가능하냐 이거? 자, 일단은 다음은 도토리묵 갑니다. 여보세요.
예.
너 캐치마인드 좀 잘하냐?
뭐 그림 잘 그려주면은 잘 맞추지 않을까?
그림은 일단 뭐 개판이긴 해.
그림이 개판이라고?
일단은 나 너 믿는다.
믿는다고?
너가 이거 맞춰줘야 돼.
왜? 나랑 캐치마인드 해주게?
너가 내가 띄워오는 그림을 보고 맞춰주면 돼.
나랑 캐치마인드 하려는 거 아니었어?
아니었어.
넷마블 들어가서 캐치마인드
아니었어, 아니었어. 너랑 캐치마인드 안 할 거야.
아. 그래, 방송 화면 띄웠어. 뭔데? 검은 화면인데?
내가 보여주면은 닥쳐!
너의 미래? 계란말이, 식빵, 버터, 구두, 저 도시락통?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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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뭐지 저거? 갈색인데 저쪽은 둥글고 이쪽은 네모네. 고기가 아닌가?
<laughs> 디테일하게 보지 마, 이 새끼야.
어?
1분 다 돼가니까 힌트 줄게. 먹는 거야.
고기!
아니야, 말했잖아, 씨.
식빵!
아니라고 말했잖아.
지우개! 아니 지우개 아니 먹는 거 아닌데?
아니, 미친놈인가 진짜. 시간은 다 됐으니까 한번 맞춰봐 그냥.
그래서 저거 맞춘 투수가 있어?
1분 만에 맞췄어.
뭘 어떻게 답을 맞추지 저걸?
정답은 도토리묵이 나오는 데가 한 1분 4초 걸렸어.
저게 도토리 묵이라고?
응.
누가 그렸어?
내가.
너 왜 퇴화했어?
아니, 왜냐면 이 그림 전에 대부분의 그림들이 다 5초 컷 나가지고
야, 그러면 5초 만에 맞춘 것 좀 봐봐.
뭐 대충 너한테 뭐 하나 보여주면은, 자 봐봐.
뭔데 5초 만에 맞춰?
5초 만에 맞춰봐 너도 한번. 아, 잠깐만, 잘못 보여줬어.
도토리묵. <laughs>
<laughs> 아, 하모니카나 닦아놔야겠다.